네. 네? 신청 받냐고요? 이따 즉석에서 할 거예요. 그때 나오셔요. <laughs> 비가 오니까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동우리가 이제 집입니다. 그리고 성주 하면은 저희 작은 할아버지께서 지금 여기서 가스를 대고 있습니다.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꽃사슴을 부르고 있고 여러분들의 아들 제이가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까 양재기 형 할 때 박수 소리 많이 나왔는데 별로 안 나와서 가야 되겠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어, 제이십 회 성주산 단풍축제 정말 뜻깊은 날입니다. 벌써 이십 회라니까 너무나 어, 감회가 새로운데 일단 노래자랑 앞서서 초대 가수 한 분을 모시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름다운 미녀 가수이면서 어, 정말 이제 활동을 조금 늦게 시작했지만 그래도 전국적으로 이름을 알리고 있는 분이고 또한 보령을 비롯해서 성주를 전국으로 전파하고 알리는 홍보대사로 있습니다. 아주 멋진 미녀 가수 우리 미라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And even when you're next to me, I feel like you were gone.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벌써 우리 단풍축제가 이십 회를 맞이했네요. 비도 오고. 자, 우리 게임 하는데 저 노래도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아요? 자, 그러면 제 노래 멋진 여자부터 갈게요. 박수 함성! 에이!
멋진 여자, 나는야 멋진 여자, 나는야 멋진 여자. 최고로 멋진 여자.
나는 나는 멋진 여자, 내가 봐도 멋진 여자야.
멋진 여자, 멋진 여자야.
비바람 몰아쳐도 불랑듯이 일어서서 자신감 넘치게 당당하게 살아가네. 멋지고 도도하며 오늘도 꿋꿋하게 넘치는 카리스마로 나만의 행복을 위해 지칠 줄 모르고 오르고 또 오르며 신명나서 좋아 좋아 최고로 떼높은 나는 나는 멋진 여자 언제나 변함없이 누가 봐도 멋진 여자.
나는야 멋진 여자. 나는야 멋진 여자. 최고로 멋진 여자야.
나는 나는 멋진 여자, 내가 봐도 멋진 여자야.
멋진 여자. 멋진 여자야.
이 바람 몰아쳐도 보란 듯이 일어서서 자신감 넘치게 당당하게 살아가네. 멋지고 도도하며 오늘도 꿋꿋하게 넘치는 카리스마로 나만의 행복을 위해 지칠 줄 모르고 오르고 또 오르며 신명나서 좋아 좋아 최고로 떼높은 나는 나는 멋진 여자 언제나 변함없이 누가 봐도 멋진 여자 누가 봐도 멋진 여자야.
멋진 여자야.